오늘은 한여름처럼 더운 날씨가 이어집니다. 서울 낮 기온이 이십육 도, 대구는 삼십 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는데요. 하지만 해가 지고 나면 빠르게 선선해집니다. 외출하시는 분들은 이 점 염두에 두고 옷차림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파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구름도 거의 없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점점 더 메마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바람도 강하게 불고 있어서 불이 나면 크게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육 도, 청주 이십팔 도, 광주 이십칠 도, 대구는 삼십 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오늘 진도 해역 종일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겠는데요. 하지만 대조기가 이어지면서 유속은 무척 빨라집니다. 오늘 최고 유속은 초속 이 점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도 크게 오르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